말씀을 전하는 자에게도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 온전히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의 감화감동을 더하여 주옵소서. 의탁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하고요. 서로 인사하죠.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당신에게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기 원하세요. 아멘이십니까? 그냥 조금 주는 게 아니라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 학생들 또 예배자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받기를 원하십니다. 고난주간을 맞아서 새벽기도도 우리 친구들 깨우고 또 저녁에 와서도 예배를 드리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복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즐거워하고 찾는 자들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정말이에요, 정말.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 많이 그렇게 기록해 놨어요. 아브라함이라고 믿음의 조상 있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즐거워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56절에 보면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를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했다. 예수님이 알려주셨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정말 기뻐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어요. 기쁨으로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보고 기뻐했습니다. 시편 33편에도 그런 말씀이 있어요. 시편 33편 말씀 한번 읽어보죠. 같이 읽습니다. 33편 1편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아멘. 너희 의인들아, 너희 올바른 자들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의인들아, 여호와를 뭐하라? 즐거워하라. 하나님을 즐거워하라. 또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그 의인들은 정직한 자들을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마땅히 찬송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건 구약 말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약 말씀에도 오늘 본문에도 나오는데 오늘 본문 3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3절 같이 읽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 이유, 그것을 알려주시죠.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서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해요. 그러니 찬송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예수님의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신령한 복을 줬으니까 마땅히 찬송해야 될 것입니다. 이 복을 받은 자들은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죠. 그 은혜를 정말로 안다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에게 이런 복을 줄 수 있습니까? 어떤 분에게? 하나님은 성경 말씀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게 너무 잘 나와 있는데 먼저는 출애굽기 말씀 한번 보죠. 출애굽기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에요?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다. 그 하나님께서는 어떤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인간이 만든 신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늘에 있는 모든 신령한 복을 줄 수 있다. 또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 말합니까? 시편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편 같이 읽습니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같이 신명기 6장 4절 말씀도 읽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아멘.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말해요?
영원한
예, 영원하신 하나님. 만세전부터 계셨던 하나님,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박국에 보면 만세전부터 계셨던 하나님, 세상에 창조되기 전부터 하나님은 계셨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말합니까? 신명기 6장 4절에는 유일하신 하나님이다.
유일하신
그런 분은 유일하시다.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그분은 유일하신 하나님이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 그 하나님이 유일하시다. 이렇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또 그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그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우리 시편 139편 7절에서 8절 말씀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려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는 분이다. 천지에 충만하신 분이다. 우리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은 모르는 게 없으신 분이시다. 다 안다. 우리의 심령까지 마음까지 다 안다. 그리고 내가 어디 있든지 다 나를 보고 계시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줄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성경책을 딱 보면 어떤 일을 하셨어요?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창세기 1장 1절 말씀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예, 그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에요. 모든 것을 만드신 왕이신 하나님, 모든 것을 만드신 주이신 하나님. 또 하나님께서는요, 자기 형상을 따라 인간도 만드셨다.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이에요. 인간을 만드시고 인간에게 어떤 걸 줬어요? 우리 이강아, 인간에게 어떤 걸 줬어? 다스리라 하는 통치권을 줬어요. 원래 정말 다스리고 통치하실 수 있는 분은 누구예요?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자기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시고 대리통치자로 세우셨다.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은 그런 분이라고 말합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한 거예요. 하나님을 내가 잘 믿는다는 것은 가장 좋은 것을 내가 선택한 것이고 올바른 길을 가는 거예요. 오늘 에베소 말씀에는 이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하신 것이 있다. 모든 것을 만들기 전에 하신 것이 있다라고 말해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다. 그것이 4절 5절 말씀에 나오는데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기 전에 우리를 사랑하셨다. 사랑하셨고 우리를 택하셨고 예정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계획하셨다. 언제요? 우리 예강 언제 이렇게 계획하셨다고 말하지? 창세전에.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알고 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해요.
이렇게 하신 이유가 뭘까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 너희들이 성경책을 읽어보면, 우리 학생들이 성경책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왜 인간을 사랑하시지? 하나님께서 인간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왜 구원하실까? 또 하나님께서 왜 이 모든 계획을 창세전부터 하셨을까? 이런 의문점이 생길 건데 거기에 대한 답을 6절 말씀해 줘요. 같이 한번 6절 말씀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이 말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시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기로 계획하셨습니까? 6절 말씀에 보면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써 있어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찬송받기 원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어떻게 줬다? 거저 주셨다. 하나님께서는 창세전부터 계획하셨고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거저 주셨다. 그 은혜의 영광이 뭡니까? 그의 은혜의 영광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예정하셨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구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알게 되면 하나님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돼요. 그리고 그분은 어떻게 가게 될까요? 찬양하게 됩니다. 진심으로 찬양하게 됩니다. 나 같은 것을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었구나. 하나님의 아들을 거저 주셨구나. 값없이 주셨구나. 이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완전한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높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고 그 사랑이, 그 은혜가, 그 놀라운 계획이 점점 확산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진심으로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좋으신 그 하나님, 그 창조주 그 하나님, 자기 아들을 아낌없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분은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아멘.